진짜 짐 빠진다. 응? 노랑 열쇠 얻었네요. 어, 뭐야? 깜짝이야, 씨. 안녕, 안녕. 잘 지내고 있어? 어머, 니토리 무슨 일이야? 그게 말이야. 내가 보석을 모으고 있거든? 그리고 인간한테 편리한 물건도 가져왔다고. 감사히 받아가도록 해. 뭘 가져왔어? 샵 티켓. 이게 있으면 날 언제 어디서든 부를 수 있어. 물론 보스전 중이라도 보석을 팔거나 물건을 사, 우와. <laughs> 보스전에도? 보석을 팔거나 물건을 살 수가 있지. 이건 진짜 내가 만들었지만 천재적인 발명품이야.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지? 아, 그래. 장사 잘하네. 그런 어처구니 없다는 표정 하지 말고. 보석도 꽤 많이 모였지? 그걸 나한테 팔고 아이템을 사가면 진행이 편해질 거야. 그러니까 내 가게를 더 많이 이용하도록. 그래, 그래. 알겠어. 또 들릴게. 또 4장이나 사는데. 샵 티켓을 입수했다. 여기 보시면 지금 5장 있죠? 아, 온 김에 한번 써봅시다. 방어력 플러스. 일단은 할 수 있는 게 8,800원. 50원 아닌가? 다 팔면 6,000원. 8,800원 맞추. 아, 이걸 팔아야 되나? 일단 팔고. 응? 그레이즈 효과. 그레이 800원 나오게. 오케이. 칼 하나만 살게요.
수보링 세이브하고. 어? 여기는 아까 왔었던 곳? 여기서 오, 제발. 아니, 이거는 나 실수. 아, 맞아. 보라색은 움직일 수 있다 했죠, 아까? 그러면 내 가는 걸 멈춰야 돼. 오, 어휴. 씨, 제발. 아, 존나 피해 다녀, 저거. 오케이. 야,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여기선 안 된다. 좀 이따 놀자. 오케이. 오, 돌아가는 것도 왜 이리 어렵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후. 자, 이제. 오, 잠깐만. 머리 좀 던지지 마세요. 머리 던지지 마세요. 제발. 어우씨, 깜짝이야. 아, 씨, 들어. 어? 여기서 길이. 오케이. 잠깐만요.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아, 이런. 여기서 멈추고 비눗방울 소녀였죠. 이 정도면 되겠지? 씨, 단단한데, 친구. 비눗방울 잠깐만. 안 돼.
자, 내려갑시다. 다음 지역으로. 어, 뭐야? 제발. 오씨, 뭐야, 이 친구 빠르네. 하나, 둘, 셋, 10,000원. 오씨, 이 친구 빠른데. 둘, 셋. 나이스 회복, 세이브. 점프. 여기까지 못 오지. 오, 잠깐만. 아, 점프는 반칙이지. 휴. 어디, 일로 가볼까? 오케이. 잠깐만. 뭐지? 녹색 오어라를 두른 물체는 시간 정지 중에만 움직인다. 오케이. 오, 쉣. 아, 슬로우 모션이랑 다른 개념이네. 멈추고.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어? 어씨, 굉장히 머리를 써야 된다. 이거는 멈춰. 아, 잠깐만. 아. What is that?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씨. 이거 어떻게 가지? 잠깐만. 어떻게 가야 되지? 오! 아하, 일단 여기서 가야 되구나. 자, 일로 와. 오케이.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 친구. 뭐야, 이 친구. 오, 씨. 오, 씨.
잠깐만, 잠깐만. 저거 시간 멈추는 게 안 되나? 아, 셋. 여긴가? 뭐야? 저게 아까 멈추면 움직인다 했죠? 오케이. 사실, 잠깐만. 어우. 저거는 멈춰도 움직일 수 있다 했고. 아, 겁나 헷갈리네. 이 몹들한테도 적용된다니까. 개꿀. 여기서 올라가서 이번엔 이걸 어떻게 가야 되지? 아, 하나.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떻게 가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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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제발. 오케이. 오우씨. 이 친구 세 보이는데? 오, 나이스. 어? 그립 나이프를 입수했다. 시간 정지 중에 나이프 위에 올라탈 수 있게 되었다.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나다. 어우, 좀 빡센데? 일단 그럼 발, 아, 잠깐. 어렵네? 나이스.
오케이. 그리고 멈추고 갈겨. 잠깐. 잠깐만, 씨. 단단하네, 친구. 이렇게 딱 받고. 씨. 오. 요호. 오케이. 이거는 돌아가라. 오케이. 아, 뒤집어. 어우. 오케이. 여기서 멈춰놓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올라갈 수 있게. 일단 아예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왠지 비밀 있을 것 같았어. 이게 놓고 이쪽으로. 잠깐만. 나이스. 연구시계를 획득했다. 멈출 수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진다. 피. 잠깐만. 오. 자, 여기서 멈춰. 오, 이것도 되네. 오, 뭐야. 도마뱀. 이제는 웬만하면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 세팅이면.
자, 이제 다음 갈 곳은 여기 오른쪽으로. 이거 안 해도 되겠지? 이제는 하늘색 열쇠 얻어야 됩니다. 멈추고, 한 발, 두 발, 한 발. 에이. 아, 시간 또 빵 됐어. 자, 여기서 던지고 멈춰. 오케이. 아, 잠깐, 비눗방울. 왠지. 이거 뭐지, 여기? 뭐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우. 어이, 무서워. 레벨업. 잠깐. 오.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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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돌진하구나. 오우씨. 뭐야. 왠지 좀 많더라. Thank you. 야, 보석 왜 쥐가 쳐먹냐? 이야, 또 만났네, 인간. 또 니톨이잖아. 변함없이 열심히 보석을 모으고 있는 것 같네. 계속 궁금했는데 그렇게 보석을 모아서 어디다 쓰려는 거야? 이 보석은 마력의 결정체라서 가지고 있으면 능력이 강해져. 뭐? 잠깐 기다려봐. 그런 소린 처음 듣는데? 응? 그래? 말하는 걸 까먹었나? 어떤 능력에 영향을 주는지는 쇼핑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어. 과연. 그렇지만 가지고 있지 않으면 가지고 있으면 능력이 강해진다 하면 안 파는 게 좋지 않아? 그렇지도 않아. 최대한 팔아서 아이템을 사는 게 나을 거야. 능력 강화는 아주 조금만 되니까 말이야. 설마 아이템을 팔아먹으려고. 아, 아니야. 어쨌든 보석을 많이 팔아주면 고맙겠어. 수고.
세이브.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Thousand dagger를 획득했다. 오, 1000개의 나이프를. 뭘까? 오, 극딜. 보스용으로 좋겠네. 일단은 몹 잡는 이게 더 좋으니까. 아, 잠깐만. 예. 오! 여기 아까 왔어? 아, 아닌가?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Slow down. 오케이. 이거는 가다가 멈추고 여기서 하죠. 가다가 멈추고 얘네들 없애고. 아, 보석이다. 오케이. 그리고 보내다가 오케이. Yes. 잠깐만요. 오케이, 멋있어. 씨, 근데 잠깐만. 오, 반지. 어? 잠깐만. 오, 개많은데? 오케이. 아까 또 열리겠지? 오! 아니, 아씨.
그건 뭐야? 수전 아니지? 아, 여기서 더블 점프가 안 되구나. 그러면? 아, 나도 못 움직이네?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이렇게 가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여보세요? 이 목소리는 야큐네? 아큐네? 무슨 일이야? 이 너머에 기다리고 있는 건 강력한 힘을 가진 마법사. 능력을 봉인당한 당신으로는 강적일지 모르겠지만 포기하지 말고 힘내주세요. 걱정 마. 난 이미 시간 조종하는 능력을 사용할 수 있어. 시간을 멈출 순 없겠지만 당신에겐 시간을 느리게 하는 힘도 있었을 거예요. 그걸 잘 사용하면 꼭 이길 수 있어요. 사람이 하는 말을 정확히 듣는 건 어때? 시간을 조종하는 능력은 이미 사용할 수 있어. 왜 그래? 감사하지 않아도 나한테 가능한 건 이 정도밖에... 뭐? 어머어머, 안녕하세요. 아큐 괜찮아? 아까부터 말하는 게 이상해. 딱히 볼 일은 없어요. 좀 피곤해서 쉬고 있어. 뭔가 상태가 이상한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일인 걸까? 그러면 이게 보스전이네요. 근데 제 생각엔 보스 가기 전에 파밍 좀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분명 순간이동이 있을 테니까 여기 순간이동 뚫고 갑시다. 오케이. 여기 순간이동 없을 리가 없지. 받아라. 잠깐만요. 피통 개 많아. 안 킨춘타이. 아마 올라가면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오케이, 마나 잘 먹었습니다.
아, 더블 점프하고 멈추면? 아, 오케이, 오케이. 멈추고, 더블 점프, 더블 점프. 어허, 이렇게 갈 수도 있구나. 헬포! 어? 어. 아씨. 체페슈의 오른손? 이거 다른 맵인데? 초록색 열쇠. 비밀이 없나? 아, 그래, 있을 것 같더라. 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형님. MP up. 제발! 오. 여기서 뜯고. 잠깐만. 마나 좀요. 감사합니다. 오, 잠깐만! 오씨, 개센데? 어떻게 피해? 야, 아, 뭐. 아, 큰일 났다. 일단 멈추고, 일로와. 잠깐만. 일로와, 자식. 아! 아씨. 가자. 오! 아! 아! 아!
아, 마나 찾았는데. 얘네들은. 아, 이런. 젠장. 어우, 잠깐만요. 아, 여기서 멈추고, 점점, 점점, 점점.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멈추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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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오케이. 아, 이런. 먹튀해야겠다. 잠깐만요. 이렇게 안 해도 되나? 받아라. 한 번 더. 어우! 아따, 세다. 잠깐만요. 아씨! 아, 안녕.